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배우자 외도 여풍당당
이곳에서 잡는다. 여풍당당 상담계 해법 있는 바람주치 묻지마 간디.
근성 있는 외도 해결 변호사 이긴다조변 조준영 변호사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저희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그 카페 제가 쓴 칼럼 많은 분들의 사연이 있으니까 많은 활동 부탁드리고, 그리고 대처법, 대처법 글이 굉장히 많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.
제가 한 십오 년 전부터 연재했던 것들 굉장히 많고, 하여튼 많은 분들이 계셔. 거기서 서로 이제 동병상련의 아픔을 나누기도 하고, 뭐 댓글로도 막 서로 위, 위로해주고 이런 것들이 저는 참 좋은 것 같아요.
네. 네, 네, 네.
이 쌍방향 위로.
음.
어, 저는 위로 컨셉은 아니지. 저는 잔소리, 잔소리 선생님 컨셉.
음. 음. 해결, 해결 컨셉.
음, 하지만 해결에 근접하게 가려고 노력하는 잔소리꾼.
네. 그쵸. 음.
<laughs> 저는 잔소리, 분노 조절 장애는 아니야.
<laughs> 잔소리꾼. 소리꾼.
어, 막 화내고 그러진 않습니다.
네. 음, 네.
분노 조절 장애는 아닌데 좀 이렇게 잘못 방향을 잡으면 내가 좀 잔소리를 많이 하지.
음. 음.
아, 이렇게 가야 된다.
음. 음.
아예 잔소리꾼이 필요합니다.
네.
자, 오늘의 주제는 아내가 이럴 때, 아내가 이런 식으로 할 때 비로소 남편이, 바람난 내 남편이 좀 이렇게 다가온다, 아내한테.
네. 음. 네.
그러니까 다가오게 하는, 음, 땡기는,
어. 지난 시간에 했던 거랑 약간 연결되는 건가요? 왜 아내가, 음.
어, 연결, 어떻게 하다 보니까 꼭 연결 짓진 않아요, 우리는. 뭐 지난 회 거랑 연결된 건 아닌데, 어, 얘가 좀 비슷해.
<laughs> 어. 네.
약간 연결될 수도 있는데, 어쨌든 뭐 그걸 염두에 두고 한 건 아니야.
음. 네네네. 어.
그냥 요 주제를 다루고 싶다는 얘기죠.
음. 네네네.
왜냐면, 어, 이게 땡기는 거지. 이제 이렇게 다가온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. 인간이 인간에게 다가오게 만든다는 거는, 어, 그럼요.
그쵸. 또 상간녀한테 마음이 빠져 있는데 아내한테 다가오게 한다는 건 좀 어려운 거죠.
그래서 옛, 아, 그 시가 누구시, 정호승 시인의 시인지 누구신지 잘 모르겠지만, 누군가 한 사람이 다가온다는 거, 나한테 어떤 한, 내 친구든 누구든 다가온다는 건 그 사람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와 역사 모든 게 나한테 다가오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귀한 거다라는 표현이 있는데, 바람나니, <laughs> 아니, 바람나기 전에 그렇게 나한테 다가오고, 어, 연애할 때 그렇게 좋아가지고, 어, 미쳐가지고 그러더니, 그때는 그렇게 다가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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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. 네. 음. 음.
지 과거, 현재, 미래 다 나한테 올인하더니 바람나가지고 내가 고장나니까 갑자기 이렇게 도망다니고 그러는데, 그걸 쫓아다니면 더 도망가요.
음. 어.
그래서 이걸 다가오게 하는 건 뭐냐면, 일단 세 가지로 정리를 할 수 있는데, 일단 이거는 일단 전제 조건이 있어.
그쵸. 음. 네.
첫 번째는 뭐냐면, 이게 이제 안 먹히는 경우가 있지.
네네네.
이혼소송 중에는 안 먹혀. 그러니까 이미 나의 이제 배우자가 이혼소송을 나한테 건 거야.
음. 네네네.
나, 나의 이제 남편이 이혼소장 날리고 이혼해달라고 진짜 심각하게 얘기해서 집 나가가지고, 이런 경우는 어려워요.
네. 네. 음. 음.
이런 경우는, 어, 이런 방식으로 다가오지는, 이때는 그냥 강제로 상간자 치는, 상간녀 쳐내는 방식으로 가야 되는 거고, 그리고 또 한 일 년 이상 이미 가출한 상태, 이런 경우도 어려워요.
음. 음. 네.
이, 이 경우는 뭐 완전히 그냥 끝장내겠다는 거거든요.
어려워요. 음. 음.
그럼 이런 방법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런 방법은 또 다른 매뉴얼이 있지.
네.
그건 이제 상담을 통해서, 여기 이제 정탐꾼들, 아니, 염탐꾼.
음. 음.
정탐꾼은 좋은 거지.
좋은 거고. 네.
정탐꾼은 저기 여호수아의 그 갈렙이라고 있어요. 갈렙이 이제 정탐을 해가지고 이제 어, 저기 정복할 만, 가나안 땅을 어, 정복할 만하다.
네. 음. 음.
라고 이제 좋은 선의로 이제 구약에서 그 갈렙 같은 게 정탐이고, 염탐꾼, 나쁜 놈들, 이렇게 염탐하는 거 있잖아요.
음. 네. 네. 나쁜 놈들.
기웃기웃.
음.
음, 정탐이라는 표현은 염탐.
음.
염탐꾼들이 여기 많이 있기 때문에 가끔 댓글도 다는 것 같아요, 염탐꾼들이.
음.
음, 저격하는 댓글.
음.
난 알지, 염탐꾼이라는 걸. 음, 누군지도 대충 알아, 솔직히. 내 시야에 들어온 내 아는 사람이야. 걔가 단 거야, 내가. 엊그저께 회의 때 그 우리 직원들이 얘기하더라고.
음.
어, 이거 그 사람이 단 겁니다. 딱 보면 알지.
어. 어.
아, 딱 악의적으로 딱 다는 게 있어. 그냥 안 들어오면 그만이지.
음.
왜 악의적으로 딱 다냐고?
어.
그거는 있어. 난 누구라고 뭐 굳이 여기 말할 필요 없는데 자기 찔릴 거다, 이거 보면.
음. 어.
모아가지고 내가 나중에 형사소송 준비하고 <laughs> 조변님 저기, 저기한테, 어, 임 변호사님한테 의뢰해야지. 그 형사전문 변호사잖아.
형사 전문 변호사님.
임태호 변호사님이라고 형사전문 변호사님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 있어요.
네.
임태호 변호사, 법무법인 S.
네.
<laughs> 그죠? 홍보를, 홍보를 하게 됐네.
어, 어, 그, 그분도 홍보해 주시는 거예요?
어, 그럼요. 홍보를 하면서. 자, 그래서 첫 번째 뭐냐면, 아, 이게 또 사설이 길다고.
네. 네.
첫 번째는, 아, 이탈이야, 이탈.
네네네.
어, 이탈해야 돼.
아,
어, 내 남편으로부터 자꾸 이탈을 해야 돼, 이탈.
음, 음.
어, 다가가면 안 돼.
네.
이탈, 이탈.
약간 희소성을 높이라는 그, 그거랑 연결되는 거죠.
그러니까 자꾸 피해. 어. 그동안은 이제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바람이라는 걸 내가 알게 되고 내가 너무 큰 충격을 받고 너무 이제 상실감, 외로움 이게, 이게 있을 거 아닙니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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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남편을 더 붙잡으려고 그러고 다가가려고 했는데 요 방송을 본 이후부터는 꼭 명심, 이제부터는 오늘부터 이렇게 피해 다니시라고.
네, 네. 음, 음, 네네네.
오면 이렇게 도망, 이렇게 돌아가.
음, 음, 음,
자꾸. 그리고 어, 거실로 이렇게 오면 내 안방으로 가고.
음,
그냥 무표정하게 막 인상 빡빡 쓰면서 야, 막 이러지 말고.
음. 네.
그거 굉장히 그 효과적입니다.
효과적이죠. 네.
은근히.
음. 좀 신경 쓰이게 하죠.
물론, 물론 남편에 따라서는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내색은 안 해.
네. 네.
뭐, 뭐야, 삐졌나 보다.
네, 어.
뭐, 뭐, 왜 저래? 이렇게 할 수는 있지만 속마음은 안 그렇습니다.
그쵸. 그쵸, 그쵸.
그 사람의 반응을 중요시 생각하지 마세요. 저는 상간녀한테 이제 경고 문자를 이런 식으로 날리라라고 해.
음, 음,
그럼 반응이 안 왔다고 아내분이 막 걱정하신 분들이 많은데 반응은 중요하지 않습니다.
음. 맞아요.
이걸 읽었으면 된 겁니다.
그쵸. 음, 음, 음.
걔 속은 이미 타들어갑니다. 타격 받았을 겁니다. 그냥 피해 다니시라고 이렇게 이렇게 살살살살살 음, 다가오면 어, 피해.
네. 음,
그러니까 그거는 어, 희소성의 가치를 굉장히 높이는 거다.
음,
나는 손만 뻗으면 그냥 내가 얘를 그냥 뭐 안을 수도 있고 내 옆에 다가오게 만들고 오히려 내가 오히려 부담스럽게 자꾸 다가오는데 약간 이상성욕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바람이 나면 내 남편이 이제 바람 피면 내가 갑자기 막 성욕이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.
네.
그래서 더 막 성관계를 하려고 막 남편한테 시도하고 어쩔 수 없지 뭐 그거는 하시라고.
음,
어쩔 수 없어요.
네.
그건 참으면 병, 병이 될 수 있으니까 해.
음, 음.
왜냐면 이 자식을 붙잡아야 되겠다는 약간 그런 심리적인 게 있는 것 같아요.
그쵸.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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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오래 못 가. 이상성욕은 한 달도 못 가는 것 같아요. 몇 달 있다 그냥 사그러져. 음. 그건 하는데 어쨌든 이렇게 이탈하시라. 그리고 두 번째 뭐냐면
네. 네.
어, 기습. 음, 기습이야, 기습.
기습. 네.
그러니까, 아, 모든 걸 예고하지 말고 행하는 거야. 그러니까 상간녀 소송을 걸 때도 소송 건다는 얘기 하지 말고 갑자기 의뢰, 소송 소장 받기 전까지는 특별한 경우 모르잖아요.
음. 네네네. 아, 절대 모르고 한 달 정도가 걸려요.
어, 모르잖아.
예.
근데 중간에 가끔 아는 경우는 어떤 경우? 아는 경우가 있더라고.
아는 경우는 이제 상간녀의 그, 어,
<laughs> 그 진짜 좀 이제 희한해. 알았다는 거야, 소송 건 거를. 그거 어떻게 알았을까?
이제 보정명령을 받아가지고 법원에서 이제 상간녀 초본을 떼라라는 명령을 받아서 초본을 떼, 주민센터에 가서 최- 초본을 떼면 가끔 상간녀들이 어, 초본을 발급했다는 알림을 받는 경우가 있어요.
어, 어, 어.
예.
음, 그걸로 추정해내는 건가?
그걸 일반인들은 거의 안 하는데 그 초본을 누가 발급했다는 알림을 받는다는 건 그 사람이 법적으로 뭔가 굉장히 복잡한 건에 연루다, 연루가 돼 있다는 거거든요.
음, 음.
그러면은 알 수 있어요. 그 초본 뗄 때 알 수 있어요.
아니면, 아니면 그렇게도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상간녀가 이제 자기 뭐 주민등록번호 가지고 어딜 쳐, 쳐보면은 자기가 소송 걸린 걸 알 수 있어, 미리?
음, 음. 그거는 이제 그 나의 사건 검색에 들어가면 자기 공인인증서를 보면 내가 소송 걸린 걸 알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주민번호가 입력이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당사자가 예, 그러니까 그것도 시간이 좀 한 삼, 사 주는 걸리죠.
어디 법원에, 그러니까 당사자가, 상간녀가 접수가 좀 들어가야 되는 거죠.
주민등록번호. 예, 접수하고 주민번호까지 우리가 보통 상간자 전화번호만 알고 가잖아요.
일단 법원에 접수가 들어가야, 아는 경우가 있어. 음,
전화번호만 알고 간, 갈 때는 이제 그 나의 사건 검색으로는 검색이 안 되고 나중에 주민번호까지 입력하면은 그때 알 수 있어요.
음, 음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예, 그러니까 시간은 걸리는데
그래, 아, 중간에 안, 어쨌든 예고를 하지 마시라.
네.
예고 없이 기습 공격을 했을 때 가치가 올라간다.
남편이 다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, 그거는? 남편이 핸드폰 같은 거 보고 있다가, 예, 그 이렇게 염탐하는 경우 아니고는 소송을 통해서는 알 수 없는데.
어, 그런 걸 수도 있어. 어. 그러니까 하여튼, 아, 염탐꾼들이, 하여튼, 우리 카페도 염탐하고, 이 유튜브도 염탐하고, 아내의 그 휴대폰도 염탐하고, 하여튼 염탐, 염탐 전문이 나쁜 놈들이.
음, 네. 녹음을 하고 있거나. <laughs> 네.
<laughs> 내 아내분이 하는 건 염탐이 아니야.
음, 정탐, 정탐이죠, 우리가 하는 거.
정탐, 갈렙이야.
네.
자꾸 이제 구약의 인물, 제가 구약 인물 몇 가지 좋아하는 게 느헤미, 느헤미야라고 있어요.
음, 음, 음.
갈렙 이런 사람 좋아하고, 느헤미야는 이제 성벽을 재건한 거야.
네, 네.
이스라엘이 망했는데 자기가 이제 그 참모가 된 거지.
네.
그 참모가 돼서 허락을 받아가지고 가서 이집트를 다시 재건한 거.
음, 음, 음,
제가 왜 느헤미야를 좋아하냐면 갑자기 말이 샜는데, 제가 하는 일이 그런 일이라는 전 사명 약간 있어.
음. 어, 어,
저는 느헤미야와 같은 일을 하고 싶은 거야. 이 무너져가는 가정을 재건하고 싶은 거지.
어, 음, 음, 음.
성벽을 재건하는 사람이 느헤미야거든요. 뭐 성경을 잘 모르셔도 한번 검색하면 많이 나올 거예요.
네.
구약에 느헤미야 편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다른 뭐 여러 선지자들 많어.
음,
뭐 다니엘도 있고 에스더 뭐 굉장히 유명한 선지자들 많은데 이사야, 느헤미야를 저는 가장 내가 하는 일에 가장 걸맞는 일이 아닌가.
음, 음. 어, 네네네.
한때는 그 느헤미야처럼 이렇게 카톡 프사를 한 적이 있었어요.
어, 어, 음,
십오 년 전에. <laughs> 그냥 두 달 있다 내렸어. 너무 현학적인 것 같고.
음,
그래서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. 카톡은 그냥 사진 하나. <laughs> 끝.
음,
한 번 바꾸면 계속 바꿔야 돼. 안 바꿔, 십 년 동안.
음,
하나 그냥 사진 하나 딱 올려. 아내분도 그렇게 하시라. 상간녀랑 카톡 프사로 싸우지 말고 그냥 소나무 하나 딱.
네. <laughs> 소나무.
끝. 네가 뭐라고 짓든 말든 난 소나무 하나야 그냥.
어, 음,
아, 말이 샜는데 어쨌든 기습 공격할 때 가치가 올라간다.
음. 네.
경외로움을 느낀다. 두려움을 느낀다.
그쵸. 음.
그리고 약간 아내분이 약간 당돌하게 이렇게 막 공격하는 모습에서 남편이 약간 좀 <laughs> 애정을 느끼는 경우도 있어.
음. 어, 오히려 매력을 느껴요.
어, 오히려 같이, 오, 오, 매력을 느낀 게 있다니까.
음, 음.
특히 순둥이인 경우 아내분이.
네네네.
그래서 기습 공격은 참 좋은 방법이다.
네.
예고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라. 그래서 소송도 조용히 걸어라.
그쵸. 맞아요.
상간녀 찾아갈 때도 몰래 찾아가라.
음.
그러면 남편이 이제 당황해하면서 막 겉으로 이씨 너랑은 죽어도 못 산다. 네가 그렇게까지 해? 뭐 나한테 미리 얘기를 했어야지. 이렇게 온갖 어, 난리를 치지만 속으로는 약간 매력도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. 그게 약간 남편, 남자의 심리가 그런 게 있어요.
맞아요. 음. 그쵸. 음.
그리고 이제 늘 강조하듯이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침묵이지.
네.
침묵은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.
음.
침묵은, 어, 약간 약방의 감초, 어, 만능 열쇠?
음. 음.
아니, 인생사에서도. 근데 너무 또 이렇게 뭐 회사 생활하는데 뭐 이렇게 회의하고 그러는데 침묵하고 이런 건 나쁜 놈이고 <laughs> 그건 진짜 나쁜 놈이야.
음. 음.
그거 간 보는 거거든. 그리고 회식 때 이렇게 말 안 하고 이런 것도 나쁜 놈들이고 그런 침묵이 아니라 그냥 평소에 일을 묵묵히 하면서 침묵하는 거고 그런 자리가 마련되면 해야지.
맞아요. 예. 그렇죠. 음, 음.
그 떠들어야지.
네네네.
상사가 불편하지 않게 막 발표도 많이 하고 손 들고 이런 사람을 상사들은 굉장히 이뻐해요.
예. 음.
그런 사람들이 승진하는 거거든.
음, 음, 음.
근데 뭐 침묵의 금이라고 해도 그런 자리에서도 침묵하고 그건 때와 장소를 가려야지.
아우, 그러면 안 되죠. 묵묵히 밥만 먹고 그러면 안 되죠.
그럼 티오피야.
예.
때와 장소를 가리자는 얘기지. 그러니까 근데 이제 바람핀 남편한테는 침묵하는 게 좋다.
음.
상대가 드세고 공격적으로 나올 때는 침묵하는 게 좋다.
그쵸.
왜, 왜 그 강아지들이 사랑을 받는지 알아요? 말을 못해서 그래.
음, 말을 못해서 그렇죠. 음.
가장 큰 이유는 말을 못해서 그래. 이 말을 못하는 게 보면은 이러고 있는 것만 해도 얼굴만 봐도 사랑도 말을 안 하니까.
음. 음. 음.
평생을 부부싸움하고 눈은 뭐 죽일년 무슨 년 하면서 맨날 둘이 싸우고 아내를 패기도 하고 이랬던 놈이 진짜 불안당 같은 놈이 아내가 말기암 걸려서 병석에 누워있잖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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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왜 지극정성 간호하는지 알아요?
음.
간호한다니까 진짜로.
음.
그래서 막 자식들이 놀라는 거야. 어, 아버지가 저렇게 순애보적인 면이 있냐.
음.
그거요. 아파서 그런 게 말을 안 해. <laughs> 말을 못해서 그런 거야.
싸움을 못하니까.
어, 말을 못하는 거면 그냥 내가 다가오시면.
음.
그래서 그 옛날 표현으로 벙어리들이, 벙어리들이 그렇게 사람들한테 이렇게 천대를 받질 않아요.
음. 음.
이렇게 뭐라 하지, 이렇게 공격을 받질 않아요.
음. 음.
말을 못한다는 거는. 그래서 제가 꼭 뭐 이렇게 저자세로 침묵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포커페이스 겸 침묵을 하시라.
음. 음. 그쵸.
침묵은 굉장히 좋은 거다.
네. 음.
그래서 일단 침묵을 하면 내 생각이 드러나지가 않는다.
음.
그리고 내 가치가 올라간다. 침묵을 하면 상대방이 궁금해한다.
네네네. 음.
뭐냐 얘는.
음.
삐진 것처럼 침묵하지 마시라고. 그럼 삐져서 침묵하는지 또 알아.
음. 음.
삐져서, 삐져서 그렇구나. 그러니까 그냥 편안하게 침묵하시라고.
음. 그냥 약간 무슨 생각하는지 모를 정도의 그런 평안함을 보이는 게 좋을 것 같아.
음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평안한 미소로 그냥, 미소 지을 상황은 아니고 그냥 무표정한 침묵.
예. 무슨, 어, 그죠. 그냥 무표정. 예. 무슨 생각하는지 모르겠다.
음. 그러니까 아, 물론 뭐 한마디 탁 경고할 땐 경고하는 그 다음에 또 침묵.
음,
그러니까 세 가지다.
음,
일단 어, 이탈을 해라.
음.
다가가지 마라.
네, 네.
두 번째는 예고하지 말고 기습을 해라.
기습을 해라. 음, 음.
그리고 세 번째는 침묵을 해라. 가치가 올라간다, 침묵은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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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요걸 이제 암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음, 음.
그러니까 암기 또 <laughs> 그렇지, 이기침이라고 합니다.
이기침?
이기침.
이기침.
<coughs> 기침, 기침. 이기침. 이기찬이 아니고 <laughs> 이게 가수 이름 생각, 이기침을 생각하세요.
음, 음, 음.
이기침. 음. 이기침이다. 이탈, 기습, 침묵.
네, 네.
이렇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하시고 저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카페 많은 활동 부탁드릴게요. 다음 시간에 봬요. 안녕.
안녕.